오늘도 수많은 SCP들에 맞서 인류와 세계를 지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SCP재단. 다만 워낙에 많은 수를 자랑하는 SCP들 탓에 재단 혼자서 세계를 지키기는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그런 걱정은 살짝 내려놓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당연하게도 세상에는 인류와 세계를 수호하기 위해 존재하는 또 다른 단체가 있다는 사실. 단, 재단과는 많이 다른 방식으로 말이죠. 오늘은 SCP 세계관 요주의 단체 2탄, 세계 오컬트 연합 GOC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대중들에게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사실 세계 곳곳에서는 아주 오래전부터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존재와 현상들, 즉 우리가 현재 SCP라 부르는 것들이 발견되고 있었는데요. 점차 SCP들의 강력한 능력들을 알게 된 사람들 중에는 이를 이용해 자신들의 목적을 이루려는 사람들과 반대로 이들을 막으려는 사람들이 생겨나기 시작했고, 역사적으로 이들의 길고 긴 싸움은 끊이질 않고 이어져 왔답니다. 그리고 세계 2차 대전이 일어나고 있던 그때 세계의 뒤편에서는 제7차 오컬트 대전이라 불리는 대규모 전투가 발생했는데요. 네, 처음에는 개인 간의 싸움으로 시작된 것이 어느새 국가 간의 싸움으로 커져버린 것. 이에 더 이상 SCP로 세계를 위협하는 악의 무리에 맞서기 위해서는 국가 하나의 힘으로도 부족하다는 것이 밝혀지면서 1945년 세계 각국의 오컬트 단체가 모여 하나의 연합을 결성하기에 이르렀으니 이것이 바로 세계 오컬트 연합 GOC입니다. 이들은 밝혀낼 수 없는 변칙성을 가진 모든 존재들을 위협 존재라 칭하며 위협 존재라는 공공의 적에 대항하기 위해 무려 108개의 단체가 모여있는데요. 여기에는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비밀 결사단체인 바이에른 광명회, 일명 일루미나티부터 십자군 전쟁 당시부터 활약해온 성전기사단 템플러, 과거부터 마법과 점성술 연구의 선구자 역할을 해온 황금여명의 의지를 이어받은 국제통일기적학연구센터, 올림픽을 개최해 초월적인 신체 능력을 가진 사람들을 찾아내고 있는 국제올림픽위원회 등등 크고 작은 여러 단체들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렇듯 만들어진 목적부터 시기까지 유엔과 비슷한 GOC는 현재 실제로 유엔의 산하기관으로 소속되어 있으며 그만큼 엄청난 규모와 파워를 자랑하는데요. 무려 국제연합의 후원을 받아 운영되다 보니 세계 각국에 퍼져 있는 연합의 위장기업 및 기관들을 통해 운영에 필요한 막대한 자원과 뛰어난 인재들을 수시로 공급받는 것은 물론 원활한 활동을 위해서라면 세계 어디서든 필요한 모든 수단을 공식적으로 지원받을 수 있는 강력한 권위를 자랑하는데요.
이렇다 보니 요주의 단체 중에서도 재단의 최고 라이벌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뛰어난 인재들과 엄청난 자금력을 갖추고 있으며 모든 것을 총괄하는 고등사령부를 시작으로 전투를 담당하고 있는 피직스, 외교를 담당하고 있는 프시케, 그리고 연구개발을 담당하고 있는 프톨레미 등 각 분야별로 상당히 체계적으로 운영되고 있다는 사실. 하지만 재단과 마찬가지로 변칙적인 존재를 다루는 특성상 GOC에 대한 모든 것은 대중에게는 철저하게 숨겨지고 있다고 하네요. SCP들로부터 세계와 인류를 수호한다는 동일한 목적으로 만들어진 재단과 GOC. 하지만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한 방법은 너무나도 다른데요. SCP에 대한 확보, 격리, 보호를 통한 연구를 주장하는 재단과는 달리 GOC가 주장하는 것은 파괴. 인간의 생존이라는 최우선의 임무를 위해 모든 변칙적인 존재들은 파괴되어야 한다고 주장한답니다. GOC는 실제로 108개 단체 최고 지도자들의 모임인 108평의회에서 제거 결정이 떨어지고 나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파괴에만 집중하는데요. 심지어 GOC 연구팀에서 이루어지는 대부분의 연구들은 위협 존재를 어떻게 파괴하는 게 효과적일지에 대한 연구이며 이를 바탕으로 각 개체별로의 제한 및 제거 방법을 수시로 요원들에게 교육하고 있답니다. 즉 재단과는 완전히 극과 극 때문에 종종 동일한 변칙적인 존재를 두고 재단과 대립하는 경우가 생기기도 하는데요. 이렇다 보니 재단과는 적대적이라고 오해할 수 있으나 앞서 말했듯 최종적인 목표는 동일하기에 나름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상태로 서로에게 그다지 신뢰를 주지도 받지도 않으며 서로가 필요할 때만 협력하는 정도의 관계를 유지하고 있답니다. 다만 모든 적에 맞서 인류를 수호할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슬로건 아래 GOC는 위협 존재들 뿐만 아니라 혼돈의 반란이나 부서진 신의 교단처럼 위협 존재를 활용해 인류에게 위협을 줄 수 있는 요주의 단체들까지도 적으로 간주하고 있으며 각종 스파이 활동을 통해 요주의 단체들에 대한 방대한 데이터를 수집하고 있는데요. 특히 뱀의 손이나 부서진 신의 교단과는 직접적인 충돌도 자주 발생하고 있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아이러니한 점은 위협 존재들의 파괴를 위해서 정작 자신들은 각종 변칙적인 기술을 활용하는 것은 기본, 변칙적인 능력을 가진 요원들도 상당히 많이 존재한다고 하네요. 지금까지 변칙적인 존재들을 파괴함으로써 세계를 수호하는 단체, 세계 오컬트 연합 GOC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은 변칙적인 존재들을 격리하는 재단과 변칙적인 존재들을 파괴하는 GOC의 방법 중 어떤 것이 더 나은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이와 함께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을 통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많은 댓글 남겨주시길 바라면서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죠. 안녕!